내일장 뭐 살만한 게 있나 알아보죠. 현재 시장 상황은 조방원이 지고 반바지는 힘을 못 쓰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죠. 조선, 방산, 원전이 힘을 잃은 상태이고 반도체, 바이오, 2차전지는 힘을 아직 쓸만한 상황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시장 상황이 엉망이라고 할 수가 있죠. 내일장은 궁여지책으로 몇 가지를 알아보면은 남북경협 관련주, 남북경협 관련주는 사실 어제 이제 관심주로 소개를 해줬는데, 그래서 이제 오늘 상승을 많이 꽤 했었죠. 현재 남북 관련주에서 그 경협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은 좋은사람들, 코데즈컴바인, 제이에스티나 신원, 아난티, 일신석재 뭐 이 정도이고, 다른 종목들은 아직 본격적으로 이제 그 상승이나 뭐 이런 거를 보이고 있지는 않죠. 관심을 둘 만한 종목들은 이제 좋은 사람들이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고, 코데즈 컴바인은 좀 작은 종목으로 역시 이제 그 변동성이 꽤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관심을 가질 만하고, 그리고 뭐 나머지는 그다지 관심을 뭐 둘 정도로 크게 아직은 움직이고 있지는 않죠. 오늘 상승을 꽤 한 종목을 보면은 이제 커데즈 컴바인이라는 종목이 꽤 상승을 했는데, 이 커데즈 컴바인은 무슨 뜻이냐, 이게 보니까 커데즈라는 게 codes, 이제 코드의 복수형으로, 코드라는 게 이제 그 드레스 코드라든지 이런 말 쓰죠. 우리가 그 옷을 입을 때 드레스 코드, 어떤 그 코드의 옷을 입느냐 이런 거. 그래서 codes combine이니까 그러면은 여러 가지 그 코드들, 의상의 코드들을 이렇게 결합했다. 자, 그런 뜻이다라고 알 수가 있죠. Codes combine, codes combine인데 이거를 그냥 발음을 커데즈라고 이렇게 한 거죠. 코데즈컴바인. 여성 캐주얼 의류를 제조해서 유통하는 회사가 되겠고, 시총은 적은 편이죠. 749억 정도가 되니까. 그런데 대주주가 카튼클럽이라고 이제 역시 그 의류 제조 업체인데, 이 카튼클럽이 대주주로서 과거에 이제 개성공단에 입주한 전례가 있어서 이 종목이 남북경협 관련주로 이렇게 이제 수혜를 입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오늘 보면은 수급이 꽤 들어오면서 20% 이상의 이제 이런 상승을 보이면서 마감을 했죠. 그래서 상승이 꽤 되었고 윗꼬리 이제 이 정도 달았고 해서 내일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라는 거죠. 보통 이제 이렇게 장대 양봉을 기록하면은 그 다음에 힘이 강하면은 이렇게 이제 상승하면서 이렇게 윗꼬리 아랫꼬리 달거나 이제 이렇게 마감을 할 가능성이 높고, 만일 상승을 하지 않으면 살짝 하락을 할 텐데, 하락할 때는 보통 이제 한 3번 정도까지 생각해 볼 수 있다고 그랬죠. 3분의 1, 그 다음에 많이 하락하면 2분의 1. 최대로 하락하면은 뭐 끝까지도 가지만 거기까지는 잘 안 가고 이렇게 1, 2, 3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지금 현재는 그렇게 지금 이제 시장 상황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바로 무슨 뭐 크게 상승한다거나 이렇게 하지는 않겠지만, 약간이라도 상승을 하고 또 이제 뭐 아래꼬리 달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단기적으로 보고 이제 한번 관심을 가질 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길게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 이제 내려갔다 올라가고 내려갔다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한 마지막 단계에서는 아예 이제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떨어질 때 이제 이렇게 분할 매수하는 방식을 시도해 볼 수도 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좀 중장기로 가는 경우가 되겠죠. 이제 중장기로 이 종목이 남북 경협주로서 이제 각광을 받는다고 할 때 그걸 가정해서 좀 중장기로 간다면, 자, 이렇게 분할 매수 방식으로 시도를 해볼 수가 있겠고, 그냥 단기적으로 관심을 가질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분할 매수 방식으로 관심을 가질 수가 있고, 이거는 각자의 상황에 따라 가지고 이제 내일 보면서 대응을 하면은 되겠죠. 그 다음에는 볼만한 종목은 이제 전선 관련주인데, 제룡산업은 이거는 이제 오늘보다는 이제 어제 장대 양봉을 기록했던 종목인데, 미국 정부에서 중국산 해저 케이블의 미국 그 사업 참여를 제한한다라고 그 발표를 했죠. 그러면서 원래는 이제 이 해저 케이블은 통신 해저 케이블인데, 그런데 여기서 이제 약간 추론을 해가지고 HVDC, 그러니까 DC니까, DC면은 이제 Direct, C는 이제 커런트, 커런트라는 게 흐른다, 전류, 흐르는 거 전류란 얘기니까, 그러면 다이렉트 커런트, 직접적이라 이런 뜻인 거고, 흐르는 거는 흐를 유자를 써가지고 이제 직류라고 하죠. 직류. AC면은 alternating current에서 이거는 이제 교류, 교차해서 흐른다는 뜻이고, 그래서 이 HVDC, 이 전력용 해저 케이블을 제조하는 업체인 제룡산업이 혜택을 받을 수도 있지 않겠는가. 그러면 이 HVDC 전력용 해저 케이블은 어디에 쓰는 거냐면, 그러니까 통신용은 아니고 이거는 해상 풍력단지에서, 이 해상에서 이제 그 풍력단지에서 육상으로 전력을 이송할 때 쓰는 이 설비인데, 이 설비를 제조하는 업체가 제룡산업이고, 이쪽까지도 혜택을 받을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어제 장대 양봉을 기록을 했죠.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을 기록을 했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도치 형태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내일 이렇게 상승을 할 수도 있고, 조정을 좀 더 받는다고 하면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 이렇게 이제 도치 형태면은 살짝 하락을 하거나 아니면은 유사한 형태로 또 이제 이렇게 횡보를 이제 하거나, 그러니까 살짝 하락하든지 횡보를 하든지 둘 중에 한 케이스가 되겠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시점에 상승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내일 보면은 빠른 상승을 하게 되면은 내일 많이 상승을 하면 여기 이제 도치 다음에, 그러니까 양음양 해가지고 양음 양 바로 갈 수도 있죠. 제일 빠른 경우는 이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횡보 조금 하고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살짝 하락했다가 갈 수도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내일쯤에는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어느 쪽으로 이제 방향이 갈지 이제 보면서 대응을 하면은 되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는 대원전선은 오늘 이제 윗꼬리가 긴 이런 봉을 기록했는데, 그러니까 장중에는 이제 상당히 높이 올라갔는데, 자, 왜 올라갔는지 보면은 한국 베트남 정상회담에서 고속철도와 원전 협력을 강화한다라고 했는데, 베트남 정부가 전력 개발에 약 190조 원 투자한다. 자, 이런 계획이 나왔고, 그래서 이거에 이제 혜택으로 이제 대원전선 전선주가 혜택을 받을 수 있지 않겠는가 해서 이렇게 장중 상승이 나왔었던 거죠. 대원전선은 시총은 한 2,300억 정도가 되는 그런 업체가 되겠고, 이렇게 긴 윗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이게 한 번에 이제 죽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수급은 꽤 들어왔고, 그런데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달린 형태로 이렇게 봉이 끝났기 때문에 그러면 바로 여기서 하락한다기보다, 물론 이제 살짝 조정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어쨌든 한번 상승은 더 할 가능성이 이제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냥 죽지는 않고 어쨌든 이렇게 상승하다가 죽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더 갈 수도 있고, 그거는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어쨌든 바로 죽을 가능성은 좀 낮다. 그러니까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지켜보면서 대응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 대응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이 종목은 지금은 이제 보면은 이렇게 일종의 이제 박스권 형태를 이제 그리고 있었던 거죠. 상승은 돌파를 크게 못했고, 그런데 주봉으로 보면은 작년의 경우, 이때가 작년이죠. 작년의 경우에는 굉장히 큰 상승을 했었고, 실제로 이제 작년에는 상한가도 굉장히 자주 기록했던 그런 종목이죠. 이렇게 상한가 기록하면서 상승을 많이 했던 종목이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주봉 형태이고, 여기서 이제 올라간다고 하면 이렇게 더 올라갈 가능성도 이렇게 있게 되겠고, 그래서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그런 차원에서 내일 보면서 대응을 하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이제 시장이 안 좋고 그럴 때에는 특별한 또 이제 뭐 긍정적인 이슈도 없고 그럴 때에는 이렇게 이제 코로나19 같은 그런 관련주들이 이제 약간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뭐 물론 코로나19 환자들이 좀 늘고 있다 이런 보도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기는 하죠. 그래서 한번 내일 이제 수젠텍이라든지 그린생명과학, 자, 이런 식의 코로나19 관련주를 볼 사람은 한번 볼 필요도 있다. 이런 차원에서 한번 소개를 드리는 거죠.